안녕하세요, 모카르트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무엇을 소개를 시켜드려자 하면은, 요즘 나오는 차들, 아주 옛날 차 아닙니다. 요즘 나오는 차들이 대부분 뭐가 있냐면은 이런 게 하나가 트렁크에 아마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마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저도 솔직히 이게 차에 있었는데도 몰랐어요. 어떻게 하다가 이제 친구가 오더라고요. 제 친구가 나 이번에 해가지고 뭐 좀 빵꾸 아닌 빵꾸가 났는데, 아 그렇다 그러니까 아우씨, 이게 네 차에 이거 있을 텐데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냐? 그래서 가서 보니까 차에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이게 뭐냐면은 바로 에어 컴프레셔입니다. 자, 에어 컴프레셔가 뭐냐? 타이어 바퀴에 바람을 주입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게 차에 있어요. 그 대신 이게 있는 차들은 스페어 타이어가 없어요. 스페어 타이어를 안 주는 대신 이거를 주는 거죠. 자, 그럼 바로 뭡니까? 원가 절감이죠. 이게 훨씬 더 싸거든요, 스페어 타이어보다. 자동차 회사에서 이런 식으로 원가 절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가 있다 하더라도 아마 굉장히 작을 거예요. 임시용으로만 쓸 수 있게. 전에는 진짜 타이어가 4짝에 한 짝을 더 줬어요. 트렁크 밑바닥에 보면 있어요. 근데 요즘은 그렇게 안 주더라고. 자, 그러면은 혹시 여러분들 한번 차에 가셔가지고 내 차가 스페어 타이어가 없다 그러면 이게 있을 겁니다. 그럼 이거 오늘 제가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제가 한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우선 제 차는 제네시스 GV80에서 갖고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파우치가 이렇게 돼 있는데 다른 차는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한번 제가 이제 이따가 나가봐 가지고 All New 그랜저에는 있는지 없는지 한번 제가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한번. 지금은 제가 제네시스에 있는 거를 갖고 왔어요. 자, 이렇게 개봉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요거는 제가 이제 조금 이따가 설명해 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 제품, 자, 한번 뜯어볼게요. 뜯어보면은 에어 컴프레셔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고 뒷면은 또 이렇게 돼 있죠. 자, 요거를 먼저 이렇게 꺼내세요. 이렇게 꺼내시고 그 다음에 이 호스를, 이 호스 있죠? 이 노란색 이 호스를 여기다가 끼워주는 거예요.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딱 소리가 날 거예요 아마. 그 다음에 요거를 타이어 주입구, 바람 넣는 주입구 있죠? 거기다가 넣고서 돌려주면 딱 맞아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on 스위치를 눌러주기만 하면은, 그 대신 눌러주기 전에 뭘 하냐, 여기에 보면은 시가잭이 있습니다. 시가잭, 예, 시가잭 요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차는 이거는 시가잭으로 돼 있나? 내가 볼게 한번. 시가잭이 아니라 플러스 마이너스로 돼 있네요. 플러스 마이너스라는 게 뭐냐면요, 배터리에다가 연결해야 되는 거예요. 전에는 이거를 사제품으로 나온 것 같은 경우는 시가잭에다가 넣는데 이거는 배터리에다가 바로 연결하라고 나오네요. 제가 이따가 가서 또 보여드릴게요. 요 배터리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하시고 요 on 어딨죠? 아까 전에 on 스위치, on 스위치를 키면은 작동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파란색 적정 수준까지 바람을 넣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 스위치는 뭐냐, 요 버튼은 내가 만약에 타이어에 바람이 너무 많이 들어갔다, 적정 수준이 30에서 40 사이인데 내가 뭐 한 45까지, 40까지, 45까지 넣었다 그러면 이걸로 눌러주시면은 바람이 다시 역으로 빠지는 겁니다. 여기에 그러한 역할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어떻게 사용하느냐 그러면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거를 빼셔야 돼요. 빼시고 누른 다음에 빼셔야 되는데 왜 안 빼지지? 아, 참 진짜 이거 좀 쉽게 이게 이 차 이거 어디 이거 또 이거 또 저 차이나네, 차이나. 아, 참 이렇게 해가지고 빼야 되는데 안 빠져요. 이게 아마 이게 걸렸을 거예요. 걸려가지고 그런데 잠시만요. 저 혹시 부장님 뭐 이렇게 빼쪽한 거 한번, 그래, 오케이, 오케이, 빼쪽한 거. 아, 참 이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빠져야 되는데 안 빠지는 거야. 그러면 제가 이걸 물리적 힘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뺄게요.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 좀 잘 좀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아, 참 이거 세세한 거를 신경을 안 쓰네요. 자, 이런 걸 어떻게 하냐면, 이거는 타이어에 바람이 조금 조금씩 샌다 그러면은 이걸 이용해 가지고 이 안에 액체가, 실란트라는 액체가 들어가 있어요. 자, 이거 한번 보세요. 한번 요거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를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넣는 겁니다. 여기다가 똑같이, 그죠? 끼신 다음에 똑같이 이것도 이 상태에서 이렇게 넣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액체가 타이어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공기 주입구를 통해 가지고 미세하게 빵꾸나 있는 거를 떼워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거 잘못 사용하다면요, 그 안에서 실란트가 굳어요. 실란트가 이 액체가 굳어요. 그러면은 바로 타이어 샵이나 뭐 카센터 가셔가지고 타이어를 빼낸 다음에 타이어를 완전히 휠하고 분리시켜가지고 그 안에, 이 안에 들어있는 액체를 싹 닦아줘야 돼요. 안 닦아주면은 타이어 완전 마탱이 갑니다. 진짜 타이어 갈아야 돼요. 완전히 교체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웬만하면은 사용을 진짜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이거 사용하신 분들 진짜 다들, 제가 사용하신 분들 인터넷 이렇게 보니까 아, 괜히 사용했다, 그거 부를 걸, 자동차 보험회사 있잖아요, 그 회사 부를 걸. 근데 저도 마찬가지예요. 뭐 타이어가 빵꾸 나거나 그러면은 뭐 타이어 보험회사, 아니 타이어 보험회사가 아니지, 뭐 자동차 보험회사를 부르는데 바로바로 좀 바람 좀 넣고 뭐 할 경우에는 요거 이용하시면 돼요. 근데 대부분이 그 사람들이 이거를 있는지를 모르고 그러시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오늘 한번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게 됐어요. 이따가는 차에 가가지고 사용하는 방법을 제가 정확하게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나가서 한번 해보자. 이거 한번 빼. 야, 이거 봐라, 이거 봐봐. 아, 또 안 빠져. 야, 이거 진짜 이거 문제가 있는데 내가 잘못인가? 이거 문제가 있어, 이거 그렇지 않아? 이거 뭐 또 이렇게 해야 돼? 야, 씨.
이거 좀 문제가 있다. 이거 뭐야? 이렇게 빼네. 이렇게 해가지고. 야, 이거 하나 줘야지. 그러면은 이거를. 아, 나 진짜 아니, 뭐, 현대, 야, 제네시스, 뭐, 최고의 브랜드라며. 웃기고 앉았어, 진짜로. 참. 아, 그 다음에 이거 빼실 때요. 뺄 때, 이거는 이걸 이렇게 하고 빼세요. 이것도 안 빠지잖아. 아, 이건 또 잘 빠지네. 이건 잘 빠지네. 이거 관계자분들, 이거 반성하세요. 이거 보셨으면은, 한 번도 그 사람도 이거 안 써봤을 거예요, 아마. 써보지도 않고서 이거 이렇게 하고 있어, 진짜. 반성하세요. 자, 한번 볼까요, 한번? 자, 우선, 우리 여기 중국 전기차. 자, 여기 제, 여기 얼굴 비슷합니까? <laughs> 여기 짝펴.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먼저 중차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한번. 트렁크를 열고. 자, 이 차는 제 생각에는 스페어 타이어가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한번 보실래요? 한번 여기 스페어 타이어가 있어요. 이게 있어요. 쭉 한번 보세요. 있죠? 이건 스페어 타이어가 있기 때문에 에어 컴프레셔를 같이 안 줘요. 안 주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그 대신 이제 이거 와 완전히 진짜 쌍팔년도에 나왔던 그런 거네요. 여기 뭐 이렇게 삼각대는 주고, 진짜 오래간만에 이 잡기, 이거 아마 여러분들 좀 한 20, 30대 분들은 이거 잘 모를 거예요 아마. 최 한 40, 50대 정도 되면 이거 쓰는 방법 다 알아요 이거는. 야, 참 대단하네요 진짜 중국. 이 중국산 자동차도 이 안전조끼를 줘요. 제가 전에 얘기했죠. 이거 안전조끼뿐만 아니라 자동차에도 조끼를 단다는 거. 바로 요거. 아, 중국 자동차도 이걸 주는데 우리나라는 이걸 안 주네? 아, 우리나라 자동차 또 반성하세요. 자, 그 다음에 자, 더 뉴 그랜저 에어 컴프레셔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와. <laughs> 이런 거 보지 마시고 <laughs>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여기 쫙 보니까 여기 있네요. 이거 에어컴프레셔. 이거 에어컴프레셔 맞어요. 타이어 mobility kit 에어 컴프레셔입니다. 이거 여기요. 아, 이거도 있어요. 이거 실란트도 있고 있어요. 요거는 요것도 있는데 요거는 제가 차에 가서 제가 막 설명을 드릴게요. 막 있습니다. 이것도. 자, 이제 장착하는 거나 뭐 그 사용 설명을 제가 다시 한번 자세하게 뭐 가르쳐 드릴게요. 한번 가시죠.
자, 오늘은 GV80으로 제가 공기를 한번 주입을 할 건데, 이 차가 제가 일부러 바람을 조금 빼놨어요. 빼놓으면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면 이렇게 됩니다. 한번 보실래요? 한번. 자, 이런 식으로 공기압 경고등이 뜨고요. 이런 식으로 뜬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오른쪽 조수석 앞바퀴를 제가 바람을 좀 제가 임의적으로 좀 빼놨어요. 그래서 지금 요 임의적으로 빼놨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바람을 한번 넣어볼게요. 한번. 이 차의 콤프레셔 키트는 트렁크에 있어요. 트렁크에 여신 다음에 요 밑에 여기에 키트가 달려 있습니다. 요거를 빼시고, 일반적으로 이 차 같은 경우는 배터리가 트렁크에 있어요. 그 일반적인 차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은 다분히 본네트에 들어있죠. 여기에 트렁크에 여기가 배터리 자국이에요. 요거를 여셔가지고 연결하는 게 아니라 본네트를 여셔가지고 연결할 수가 있어요. 제가 한번 본네트 가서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리가 어디냐면은 여기에는 배터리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세요. 한번 여기 플러스라고 하면 써 있어요. 플러스. 제가 여기 엔진룸을 청소를 하나도 안 했는데 좀 더럽네요. 여시면은 안에 슈즈 박스가 있어요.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다는 이제 플러스니까 여기다가 빨간색 플러스를 연결해야 될 거고, 여기는 이제 여기에 또 보면 마이너스 연결이 있어요. 마이너스. 이걸 여셔가지고 이걸 여시면은 알아? 여시면은 여기도 또 마이너스라고 돼 있을 거야 아마. 여기에 마이너스 연결하고 요 자리에다가 플러스 연결하면 됩니다. 자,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마이너스를 여기다 연결하시고 플러스를 여기다가 연결해 주세요. 이렇게 연결하시고 조심조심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왕이면은 이게 고무단자예요. 고무단자인데 요거를 웬만하면 안 만지면 좋은데 만져도 솔직히 상관없습니다. 제가 한번 만져볼게요. 같이 한번 해가지고 만져볼게요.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너무 겁내하지 마시고, 이왕이면 그 대신 이 손잡이를 잡아주는 게 제일 좋죠. 현대에서도 왜 여기다가 고무를 만들어 놨겠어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웬만하면 이렇게 만져주시고, 여기 뭐 만져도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만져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작동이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소리 나죠? 연결되는 겁니다. 그럼 제가 한번 바람 한번 넣어볼게요. 한번 우선적으로 이걸 똑같이 끼시고 이 밸브를 여신 다음에 이걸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칙 소리 날 거예요. 그러면 끝까지 돌려주시고, 그 다음에 on 스위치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적정 수준이 여기에 나와 있어요. 이 정도, 여기까지만 하면 돼요. 여기 파란, 녹색 불 있죠? 녹색 색깔이 있어요. 요 사이에 저는 한 35ps까지만 넣겠습니다. 소리가 좀 많이 클 거예요.
자, 이 정도면은 될 것 같네요. 이 정도면은 될 것 같고, 제가 조금 한 1psi 정도 좀 더 넣은 것 같은데, 자, 이 상태에서 내가 좀 빼고 싶다. 빼고 싶으면은 이거 누르시면 됩니다. 이걸 눌러주세요. 요거 같은 경우는 전원을 연결을 안 하셔도 돼요. 전원을 연결 안 하셔도 그냥 눌러주시면 바람이 빠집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한번 칙 소리가 나면서 빠질 겁니다. 이렇게 빠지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빠지는 겁니다. 자, 이 정도면 제가 어느 정도 적정 수준이 맞춘 것 같아요. 굉장히 쉽죠? 이거 여러분들 돈 주고 사지 마세요. 꼭 트렁크 한번 열어보시고, 스페어 타이어가 없는 차량 같은 경우는 이게 꼭 있을 거예요. 그 대신 이제 요즘 나온 차종이겠죠. 십몇 년 전에 나왔던 차종은 아닌 것 같고, 요즘에 나온 차종은 대부분 다 이거 컴프레셔가 있어요. 스페어 타이어가 있던지 둘 중에 하나 다 있으니까 일부러 돈 주고 사지 마세요. 보니까 이거 있으면서도 사신 분들 굉장히 많더라고. 그러면은 공기압은 어느 정도에 맞춰야 되느냐, 이렇게 보시면은 문을 여시면은 운전석 문을 여시잖아요. 뭐 요게 다 써 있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33 psi라고 적정 수준이 나와 있는데, 저는 좀 그 이상을 좀 올려 놓을게요. 왜냐하면은 겨울차 같은 경우는 이 공기압이 좀 많이 빠져요. 추우면은. 여름에는 좀 팽창을 하지만 겨울에는 수축을 하기 때문에 좀 많이 빠져요. 그래가지고 저는 조금 더 올려 놓을게요. 타이어에 공기 주입을 하시고 나서 바로 타시면은 그럼 이 경고등이 없어지느냐? 경고등이 바로는 안 없어져요. 어느 정도 주행을 하셔야지만 경고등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나는 뭐 계속 다녀도 경고등이 안 없어진다. 그거는요, 타이어에 나사나 못이 박힌 거예요. 그럴 때는요, 보험사에 연결하시거나 아니면은 타이어 샵에 가셔가지고 빵꾸를 떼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셀프로 빵꾸를 떼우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은 어떤 게 필요하냐? 바로 이제 이 제품인데, 이 제품이 있으면은 빵꾸를 떼울 수가 있어요, 셀프로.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저도 이거를 판매를 하고 있는데 <laughs> 저는 이거 잘 사용 안 해요. 귀찮아 가지고. 근데 굳이, 아주 굳이 난 이거 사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제가 상세 페이지란에, 더보기란에 제가 올려놓을 테니까 여기서 사세요. 저는 안 사요. 근데 꼭 굳이 사신다면은 여기서 사세요. 자, 여러분도 차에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꼭 있으니까요, 한번 찾아보시고 저와 같이 또 하시면 돼요. 하시면 되고, 뭐 어렵지 않아요. 굉장히 쉬워요. 그리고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십니까? 저 같은 경우는 운전한 지가 한 30, 한 2, 3년 정도 되는데 저는 사고가 한 번도 안 났어요. 그 이유가 뭔지 압니까? 제가 하나 딱 지키는 거? 여러분들도 차에 다 있는데 그 레버를 이용을 안 하는 사람들이 좀 있더라고요. 저는요, 항상 차선 변경을 할 때 깜빡이를 켭니다. 여러분도 아시고는 있는데 왜 안 쓰실까? 안 쓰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 차선 변경할 때나 뭐 뉴턴 할 때 아니면은 뭐 그럴 때는 아시죠? 깜빡이. 그거 하나면요 사고 엄청 줄일 수 있어요. 여러분도 좀 써주세요. 오늘도 어떻게 좀 유익하셨습니까? 유익하셨다면은 아시죠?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